오늘은 을목일간 취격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 뒤에 열여섯 개의 명조를 써놨습니다. 그래서 을목일간 월령에 따라서 격을 잡아서 어, 사주를 어, 통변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에, 사주를 통변하기 위해서 격을 먼저 잡고 상신과 격을 지키는 구신을 찾아내서 운에다 적용해서 어, 사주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뒤에 있는 열여섯 개의 명조를 가지고 예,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조는 자월의 을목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사령이 계수사령입니다. 뭐 임수사령에 날 수도 있고 계수사령에 날 수도 있는데, 에, 일단 계수사령이라고 하여도 만약에 개, 임수가 드러나면 임수로 격을 잡습니다. 그러나 에, 임수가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에, 그냥 에, 편인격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편인격 어, 사주로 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상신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편관이 상신인데 없어요. 그래서 상신이 없고 구신이 비견인데 사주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격국으로는 사주를 볼 수가 없어요. 저렇게 되면 육신으로 에, 을목일간이 에, 양간에 근했다, 인목에 근했기 때문에 약간 영업성, 그리고 을목이 갑목에 의지를 합니다. 그래서 갑을관계, 그리고 병화로 이렇게 꽃을 핀 모양입니다. 그리고 자월의 무토는 노동기술이고, 그리고 갑목에 의지하는 형태, 어, 저런 경우는 큰 조직의 갑을관계의 사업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편인격으로 잡고 살인상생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사주는 술월의 을목입니다. 그래서 무토사령이고 인오술이 되어 있는가 봐야 됩니다. 그런데 술월은 인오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무토로 잡아서 정재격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이 번 사주는 정재격 사주로 천간에 보면 을정경이라고 인화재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화는 일단 기술, 예체능 관련 뭐 이런 곳에 이제 많이 어, 근무를 하거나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정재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삼 번은 해월의 을목입니다. 그래서 해묘미가 약간 있긴 한데 을목일간이라 그냥 정인격으로 잡고, 천간에는 살인상생이고, 위에는 저 밑에는 관이 있습니다. 천간에 드러나 있는 것이 편관입니다. 그래서 해묘미 해가지고 삼합적으로 격이 되어 있고, 삼합으로 살을 감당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급수가 조금 낮아졌어요. 그래서 저런 경우는 공무원으로 가면 좋겠고, 그리고 편관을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계급사회로 재생살까지 천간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급사회 권력성 조직, 뭐 군인 성향 이런 데로 가면 되는 사주라고 봅니다. 그래서 해월의 을목이기 때문에 정인격으로 잡고 살인상생하는 사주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보통 저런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니까 나이가 신미생이니까 십 년 빼보면 이천십일 년 정도면, 이천십일 년 그때면 이제 공무원에 합격할 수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사 번 사주는 예, 축월인데 축월이 삼합이 됐나 꼭 보라겠어요. 그래서 이게 축월 삼합이 되니까 예, 편관격입니다. 그래서 재생살에서 비견을 제했죠. 재생살해서 예, 비견을 제했기 때문에 예, 돈을 버는 쪽으로 가는 사주입니다. 저런 사주들은. 그래서 이제 보통 어 뭐 이렇게 알부자가 되거나 뭐 또는 뭐 어디 이제 시장이라고 그래서 이제 금전, 돈을 버는 쪽으로 지위보다는 돈을 버는 쪽으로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나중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주의 편관격이 재생살에서 비견을 제했기 때문에 예, 돈을 많이 버는 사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격은 예, 사유축 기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축에서 신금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편관격에 재생살 비견을 제했다. 그래서 재생살 편관격 재생살에서 비견을 제하면 예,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오 번 사주는 어, 신월의 을목입니다. 옛날에 이걸 편관이라고 했는데 인신사의 원령은 음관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인정하지 않는 이유는 예, 내, 세상에 나는 경금이기 때문에 신금은 부모 형제 뭐 다른 환경으로 봐야지 예, 신금으로 격을 잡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 정관격으로 되어 있고, 예, 관인상생의 상관을 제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사주들은 보통 이제 공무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실제 공무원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오 번은 정관격으로 잡고 관인상생을 한다. 그래서 예, 인성이 왕합니다. 그래서 상관을, 상관도 왕한데 이렇게 관인상생에서 상관을 제해서 이 자꾸 정관을 살려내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예, 상관이 근이 있긴 하나 을목이 뿌리가 없습니다. 정관격은 근왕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은 관인상생의 상관을 제할 수 있다. 그래서 예, 공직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 번 사주는 예, 술월의 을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오술 됐나 보고 안 됐으니까 무토로 잡아서 예, 정재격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상관정재격 사주입니다. 그래서 상관정재 하니까 어, 그리고 어, 재생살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사주도 예, 공무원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생재 짝이 맞았으면 일단 예, 조직에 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유금이 사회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재격으로 상관생재 재생살 어, 해가지고 비견을 제했습니다. 저런 경우는 예, 공무원 뭐 육 급, 뭐 오 급, 오 급까지는 뭐 약간 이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조금 수가 좀 없어서 예, 오 급 이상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나 사주는 상관생재 재생살해서 비견까지 제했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직급이 오르는, 월급이 오르는 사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번 같은 경우는 예, 일단 정재격으로 잡는다. 그래서 일단 편인격은 근왕해야 되고, 예, 그리고 정재격은 인왕해야 됩니다. 인왕. 인왕하지 않죠? 그래서 근왕합니다. 그래서 안 되고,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 정인격은 인왕해야 되죠. 당연히 뭐 정인 원령이니까 인왕한 것이고, 예, 편관격은 근왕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 정관격은 당연히 인왕해야 되고, 이게 정재격도 당연히 인왕해야 되는데 인왕하진 않습니다. 근왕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조직의 나중에 이제 순응도가 좀 떨어지겠죠. 그거 나중에 육신에서 자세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육 번은 정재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칠 번도 일단 경금 드러났으니까 이것도 그냥 정관격으로 잡습니다. 정관격에 관인상생되어 있죠. 관인상생 인왕생이 되어 있는 사주로 이것도 조직으로 향하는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정관격은 인왕해라. 지지에 있는 것도 그냥 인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번은 에, 오월의 을목입니다. 그리고 정화가 드러났으니까 먼저 이게 격입니다. 그래서 식신격으로 잡습니다. 식신격은 당연히 근왕해야 되는데 사주에는 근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식신격이 근왕하지 않기 때문에 극설교가나 뭐 이런 일간이 탈진될 우려가 있습니다. 식신격은 어, 근이 약하면 에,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자다가 돌아가실 수도 있고 갑자기 뭐 심장 이렇게 화기가 너무 세기 때문에 에, 심장 조심을 해야 됩니다. 화극금한다고 그래서 금이라고 그래서 폐대장 쪽이 안 좋은 게 아니고 보통 어, 재극인 해야 식상이 살아나죠. 보통 인성이라는 수명에 대한 것을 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예, 무토운 올 때 예, 사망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사망률. 그래서 팔 번은 식신격으로 잡고 예, 근이 있는가 본다. 근왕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 번은 음, 진월의 을목입니다. 신자진 대라고 되어 있나 보라 했는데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잡으면 됩니다. 무토사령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재격으로 예, 인왕, 인왕해야 됩니다. 정재격 인왕, 근왕하지 않으니까 대행이고, 예, 근데 예, 격에 귀신이 왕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천십팔 년에 직장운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른 직장을 구해야 되겠죠. 이천십팔 년 정도 되면은 예, 직장에서 나와야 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십 번은 예, 인월, 인월의 을목일간입니다. 을목일간. 그래서 어, 이것은 음양인이라고 잡으십니다. 음양인의 예, 사주에 이제 관이 없죠. 예, 관이 없으니까 약간 이제 인왕이니까 교육성향으로죠. 교육성. 그리고 예, 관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예, 운동 같은 거 많이 합니다. 운동. 거의 무관들, 옛날에 양인격 무관, 군인경찰, 운동. 뭐 격이 안 좋으면 인성 없으면 깡패 많은데, 일단 이 사주는 운동하고 예, 인성이 왕하니까 교육을 하면 됩니다. 강사, 강의, 코치 뭐 이런 거 그런 쪽으로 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똑같은 건데 요거하고 비슷한 건데 일단 음, 오월에 정화가 드러났습니다. 병화도 드러났고, 이건 이제 병화가 우선이니까 상관격이죠. 예, 상관격에 근황합니다. 그래서 상관생재에서 장사로 가야 됩니다. 장사를 해라. 그렇죠? 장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이 번도 진월의 을목인데 신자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을목, 진의 을계문데 지장간이 여기에 나면 안, 났으면 좋은데 요 계수로 잡을, 수로 잡으려면 신자진이 돼야 됩니다. 신자진 이것도 안 돼 있고 목일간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그냥 원령의 상태로 정재격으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정재격으로 잡아라. 그래서 정재격에 에, 정재격 당연히 인왕해야 되죠. 예, 인왕해라. 그래서 사주는 에, 격은 정재격으로 잡습니다. 십삼 번은 유월의 을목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경금이나 신금 중에 확인해 봐야 되죠. 예, 아, 드러난 게 없으니까 그냥 잡으니까 편관격으로 잡고, 예, 음간이 양간에 근데 양근 그러면 약간 이제 실적이 끼는 거죠. 그래서 어, 사주는 편관격에 예, 살인상생, 재생살 뭐 있긴 있는데 일단 이런 경우는 천간에 이제 비겁이나 예, 재성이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약간 이제 장사로, 어, 개인 장사, 개인이 뭐 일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형태로 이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어, 십사 번은 술월의 예, 을목일간입니다. 술 중에 신금에 났습니다. 그래서 인옷을 보니까 안 돼 있고, 예, 무토사령에 나면 이제 토로 격을 잡는데 편재격으로 잡는데, 예, 이 사주는 그냥 드러나 있는 거 편관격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예, 사주는 예, 편관격으로 어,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관격에 예, 재생살 되어 있습니다. 재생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어, 약간 예, 재생살에서 이게 이제 재관이 음양이 맞은 걸 조직이라고 합니다. 조직이라고 해서 이게 또 조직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주는 에, 격은 편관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음, 십오 번은 이제 술중 정화에 났습니다. 그래서 인오술 됐나 보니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상관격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상관격에 상관생재입니다. 상관격에 상관생재합니다. 이것도 조직이죠. 어, 격이 상관생재로 어, 드러나 있고 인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어, 뭐 외부 현장 활동을 잘하는 사주라고 하죠. 보통 무인성 사주입니다. 무인성이면 현장 활동을 잘하는 사람, 그리고 어, 상관생재가 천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큰 조직에 가서 뭐 조직의 실적을 내서 조직원이나 뭐 기업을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 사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십오 번은 상관격으로 잡아라. 그런데 인왕해야 되는데 근왕합니다. 그래서 상관생재형으로 조직에서 그냥 외적 그리고 현장 활동적인 것으로 이제 실적을 내서 조직에 근무를 해야 됩니다. 어, 사주는 그렇게 태어났고, 당연히 편관격도 이 사주도 근왕해야 되죠. 근왕하라. 편관격들은 당연히 근왕해야 됩니다. 왜 근왕해야 되냐? 어, 살을, 살이라는 어려운 임무, 세상의 어려운 일들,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감당을 하려면 근왕해야 됩니다. 근약하면 이제 조직에 가면 높은 사람이 많고, 뭐 부하가 적, 부하는 없다, 내 밑에는 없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그래서 십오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상관격으로, 상관격은 당연히 인성이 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성이 왕해야 되는데 그냥 근왕 상관생재로 갔다, 이제 그렇게 해서 그냥 밖에 나가서 몸으로 일을 해가지고 조직원이나 조직체를 먹여 살리는 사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은 이것도 을모 오월의 정화입니다. 그래서 사주는 식신격으로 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왕하다. 그래서 사주는 근왕합니다. 뭐 문자가 오네. 그래서 상, 식신격이 근왕하면 식신생재를 해야 됩니다. 식신생재, 식신생재를 안 합니다. 그래갖고 그러면 인성에서 생을 받나 봐야 되는데 인성도 없습니다. 그 식신이 그냥 그 생재도 안 하고 인성에서 오지도 않습니다. 안 합니다. 이거는 동업팔자죠. 그러면 동업팔자로 태어났다. 그래서 동업팔자입니다. 그런데 격이 예, 두 개가 드러나 있죠. 혼잡되어 있는 사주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어, 식인격 근황으로 당연히 근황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을목일간 취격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